네, 수고하셨습니다. 지민 씨, 하트 한번 가요?
내 눈에 보였으면
혜인 씨, 표정 좀 빨갛습니다. 아니, 괜찮아요.
드라마 잘 봤습니다. 네.
손 한 번만 다시 흔들어주세요. 손 한 번만. 네.
잘생겼다.
혜인 씨, 윙크 한번 해주세요. 윙크. 윙크. 예.
네, 고생했어요.
감사합니다.
오케이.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하트만 할 거야. 이 하트도 한번 해봐. 그래. 고마워.
그렇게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
우와.
나오세요. 감사합니다.
하트도 한번 해주시고.
하트요.
네. 네.
또 뭐 할까요?
네.
만세?
만세는 하지 마요. <laughs>
감사합니다.
자, 하트 한번 해주시고, 하트.
고맙습니다.
만세 한번 하세요, 만세.
만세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손 한번 들어주세요, 손. 손 하트 좀 해주세요, 손 하트. 손 하트.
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좋은 시간 되세요.
네, 수고하세요.
잘 쓰겠습니다.
네.
나보다 더.
어, 저 이거는 이거는데?
그렇게 쓰시면 안 되고, 이렇게 쓰세요. 예. 이왕, 이왕이면 다 앙심하라고 손 다 한번 주세요. 자, 하트 한번 해주시고, 표정 밝게. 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예, 예. 시선 골고루 봐주시고요.
손 한번 흔들어 주시고, 시선 골고루. 자, 하트 한번 가고. 예. 예, 고맙습니다.
우리 X.
자, 손 한번 들어주세요. 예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.
아, 얘 밴드? 임현수. 임현수.
우리 X자에 서주세요.
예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오늘 왜 레드가 이게 빨갛지 왜 이유가 있어?